안녕하세요 여러분, 완전 오랜만이죠. 이번 영상은 제가 Q&A를 준비했어요. 저번에 제가 인스타 스토리로 Q&A 한다고 하면서 질문 받았던 거 기억하시죠? 이게 조금 오래돼가지고 기억을 하실런가 모르겠는데 제가 질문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? <laughs> 이제 새해가 찾아와가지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았을 거라고 믿겠습니다. 일단 제가 많은 질문을 받은 것 중에 타투 의미가 궁금하다고 타투 의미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왼쪽 팔은 해바라기가 저희 어머니를 상징하는 꽃이거든요. 어머니가 해바라기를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신은 모든 곳에 있을 수 없기에 어머니를 만들었다라는 라틴어 문구로 레터링이 있고요. 오른쪽 타투는 저희 아버지께서 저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 항상 해주셨던 말을 안 보이는 곳에 좀 새겼어요. 이거는 내 인생을 누군가 대신해줄 수 없다. 내 인생은 나만이 바꿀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. Love myself, 나 자신을 사랑해라. 저의 탄생 자리를 나타내는 처녀자리 여기 그림 하나 있고 여기에는 꽃인데 꽃은 사실 의미를 잘 모르겠어요. 많이 후회중입니다. 여기 꽃은. 주 몇 회 운동하나요? 질문을 하셨는데 저는 일주일에 적어도 5회 이상은 하자라고 제가 저 자신한테 약속을 걸어놔가지고 거의 주 1회 쉬는데 그 1회가 목요일 아니면 일요일에 쉬어요. 월요일에 어깨, 가슴, 등, 하체 이렇게 하면 월화수가 지나가잖아요. 그러면은 목요일 정도 되면은 몸이 좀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쉬거나 아 컨디션이 좀 괜찮다 하면은 나는 좀 주말에 좀 놀아야지 하면은 이제 목요일 운동해버리고 토요일 날 이제 친구들 만나고 뭐 하면은 일요일에 쉬는데 거의 요즘은 쉬는 날에도 유산소라도 하려고 움직이려고 하는 중이에요. 그래서 거의 안 쉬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은. 인간관계가 힘이 들 때 어떻게 하시나요? 라는 질문도 왔는데 사실 옛날에는 이게 인간관계가 제 인생에 정말 많이 차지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은 그냥 뭐 인간관계가 힘이 든다, 뭐 힘이 들고 좀 버겁다라는 생각이 들면 저는 좀 암묵적인 좀 왕따가 되는 것 같아요, 요즘. 누군가한테 좀, 아, 나 힘들어, 뭐, 나 좀 도와줄래? 뭐, 나 좀 이런 고민이 있는데 내 얘기 좀 들어줘. 이것보다는 되게 좀 저는 혼자 있으려고 해요. 그럴수록 그냥 운동을 한다던가 일기를 쓴다던가 그냥 뭐 노래 하나 듣는다던가 누군가한테 털어놓는 순간 그 순간부터 이거는 그 사람한테 약점이 잡힌 거라 생각해가지고 그냥 인간관계 힘이 들 때는 그냥 아, 나는 이런 사람인데 쟤는 저런 사람이구나. 좀 그냥 뭐 인간관계 근데 힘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, 저 되게 쿨하게 그냥 떠나는 사람 떠나고 오는 사람 오고 그냥 있는 가진 거에 그냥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별로 제 인생 인간관계란 지금 차지하는 비중이 한 이만큼 되는 것 같아요. 조금 과장 조금 못해서 이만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네, 이것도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단순하게 그냥 생각하면 단순하게 흘러갑니다. 아, PT 받나요? 라고 했는데 네, 저 PT는 저도 PT 받고 있습니다. 원래 받았다가 중간에 안 받았다가 지금 다시 받고 있는 건데, 저는 PT를 주변 사람들한테 무조건 받아 이게 아니라 운동을 모르면은 처음엔 무조건 받는 게 좋고, 근데 이거를 막 30회, 50회, 60회 이렇게 보다는요, 저는 10회, 20회 어느 정도 내가 혼자 운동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운동을 배워놓고 혼자 운동하다가 이게 혼자 운동하는데 한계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럴 때 다시 PT를 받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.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. 제가 전 영상에서 한번 말했듯이 저 진짜 땀 흘리는 것도 진짜 싫어하고 운동에 운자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, 처음에 딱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냥 뭔가 좀 내 노력만으로 바꿀 수 있는 게 뭘까 이렇게 생각했을 때 떠올랐던 것 중에 하나가 운동이었고, 운동 막 이렇게 어디 헬스장 다니지 하면서 핸드폰 막 두드리는데 바디 프로필이 그때 유행세를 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 시작하는 거 뭐라도 목표가 있어야 뭔가 좀 악을 물 것 같아서 헬스장 딱 등록하는 날 바로 카운트다운 디데이 100 해가지고 바디 프로필을 준비를 했는데, 그때 이제 지나가는 PT쌤이 OT 같은 거 해준단 말이에요, 원래. 근데 OT를 하는데 저한테 이제 막 알려주시면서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. 아, 저 바디 프로필 100일 준비하고 있는데 가능할까요? 했는데 그때는 진짜 마른 비만, 체지방도 많고 근육은 없고 저한테 이거 100일은 좀 힘들 것 같은데요? 이러시는 거예요, PT쌤이. 근데 그 말에 제가 진짜 너무 꽂혀가지고 그럼 며칠이면 되는데? 그러니까 150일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? 이러는 거예요. 근데 그거에 제가 오기가 생겨가지고 진짜 100일 동안 자발적 치팅도 처음 딱 바프 찍을 때는 없이 진짜 그냥 악으로 깡으로 공복 유산소랑 하루도 쉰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그때 저는 너무 용감했던 것 같아요. 진짜 저도 솔직히 그때는 저도 저에 대한 확신이 없었거든요. 내가 할 수 있을까? 아, 나 이거 못할 것 같은데 했는데 주변 사람들도 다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너 절대 못할 걸 했는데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사람들 덕분에 그때의 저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. 저의 오기를 막 건드려줘가지고 제가 진짜 자존심이 진짜 세거든요. 그래서 그 말 듣고 집에 들어오면은 왜 나를 다 인정해주지 않는 거지 하면서 다음날에 막 유산소 막 10분 더 타고 막 20분 더 타고 진짜 그때는 앞만 보고 달렸던 것 같아요. 운동할 때 듣는 플레이리스트, 저는 하체랑 상체 할 때 다르거든요. 그 플레이리스트가. 하체 할 때는 외힙, 하체는 진짜 뭔가 이게 엄청 막 붕붕 뜨는 노래를 들어야 이게 텐션이 안 죽어가지고 무조건 외힙을 듣고, 상체를 할 때는 국내 음악이 그렇게 좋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아이브나 좀 국내 노래를 제가 들어요, 플레이리스트. 그리고 유산소 탈 때는 겨울 감성 타고 가을 감성 탈 때는 발라드도 좀 듣고 항상 다른데, 요즘 듣는 노래는 이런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. 근데 플레이리스트는 거의 2주에 한 번씩은 바꿔줘야 돼요. 같은 노래만 들으면 지루해지니까 운동이 새로운 노래로 이렇게 바꿔줍니다. 수시로 시간 날 때마다. 채블리의 학창시절이 궁금해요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이 질문을 받고 이거 넣어야 되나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넣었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사람은 시각적인 게 제일 최고겠죠? 사진으로 한번 볼까요? 네. <laughs> 얼굴부터 되게 저 진짜 얼굴에 다 써있죠. 많이 놀았다고. 진짜 학창시절 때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 말 한마디면 끝 낼 수 있는 것 같은데 되게 그때 당시에는 좀 어려운 일도 많았고 이 질문을 받고 제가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아, 내가 왜 그랬지 했는데 솔직히 저는 지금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도 저는 그렇게 놀았을 것 같아요. 그랬기 때문에 지금 그때처럼 놀아봐 하면은 그때 너무 안 해본 게 없기 때문에
재미가 없는 거예요, 이제는.
조금 더 열심히 살아볼 거리라는 건 있지만 그때로 어차피 돌아간다고 해도 그때 당시에 저는 많이 힘들었고 많이 아팠었으니까 놀았을 것 같아요. 많이 놀았어요. 그때 제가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? 그때 만약에 그렇게 안 놀았다면 지금 더 놀 거라 이런 아쉬움 남아가지고 괜히 지금 더 놀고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. 남자친구 있어요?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남자친구가 없습니다. 근데 앞으로 새해 다짐 중에 하나가 사실 남자친구를 안 만나야겠다고 제가 자신하고 약속을 했는데 정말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, 나의 인생에 좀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남자라고 제 자신이 인정되는 남자가 제 앞에 나타난다면 정말 진지하게 공개 연애로 할 예정입니다. 근데 아마 없을 거예요, <laughs> 가능성이. 아마도. 아, 그리고 운태기 극복 방법. 저도 운태기 진짜 자주 오거든요. 이게 인스타에 보이는 제 모습은 맨날 어떻게 한결같이 운동이 제 맨날 이렇게 들 수 있는데 요즘은 솔직히 한 일주일에 한 번, 2주에 한 번씩은 아, 내가 진짜 이 운동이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왜 해야 돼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저만의 방법이 있어요. 제가 운태기가 뭔가 올 것 같거나 운태기가 왔다 싶으면 저는 무조건 레깅스나 운동복을 사요. 왜냐면 새로운 운동복을 딱 사잖아요. 그러면 운동복이 딱 오면은 언박싱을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운동복이 입고 싶어서 그날 운동을 하러 가요. 그리고 괜히 예쁜 운동복을 입으면 운동이 잘 되지 않나요? <laughs> 저는 잘 되더라고요. 그게 아니면 환경을 바꿔요. 헬스장을 원정 헬스를 간다던가 아니면 헬스장을 옮긴다던가 환경을 바꿔주면은 확실히 새로운 기구도 있고 새로운 환경, 새로운 분위기, 새로운 노랫소리, 새로운 이제 사람들 그런 자리에 가면은 전 또 운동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헬스장을 옮기는 것도 저희 운태기 극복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주량도 물어보셨다. 주량. 채블리의 주량. 저는 술을 진짜 못 마셔요. 원래는 작년엔 잘 마셨었는데 운동한다고 술을 제가 3개월 정도 그때 바쁘면서 끊었어가지고 그때 이후로 일단은 제가 소주를 아예 입에 못 대고
오미자 하이볼.
과장 조금 보태서 8잔? 그게 제 주량인 것 같고, 제가 말하는 주량은 만취 이게 아니라 아 기분 좋게 마셨다 알딸딸하다 이제 집 가야지 이 정도의 주량을 말하는 겁니다. 오미자 한 8잔? 그리고 소맥으로 따지면 소맥은 그냥 딱 맥주 3병에 소주 1병, 평균적인 그 말아먹는 그 비율 그 정도 딱 먹으면 전 딱 이제 아 집 가야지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소주는 토닉워터 섞어서 한 병? 근데 소주는 잘 안 먹고 거의 저는 술집에 가면은 네, 오미자 하이볼. 유지하는 비결이 뭔가요? 이제 바디 프로필 찍고 제가 이제 체지방이 14%로 찍었는데 지금은 이제 16에서 18, 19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유지하는 비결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사실 이제 술을 마신다 하면은 좀 안주를 되게 조심해서 먹는 것 같아요. 안주는 단백질 위주로 먹는다던가. 근데 이거는 하도 제가 그렇게 먹어서 그런지 친구들이 제가 그렇게 말을 안 해도 안주는 눈치껏 단백질을 챙겨줍니다. 단백질 위주로 먹고, 평소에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지만 오늘 만약에 내가 라면을 먹었다, 뭔가 나트륨 막 많이 들어간 음식 이런 걸 먹었다 하면은 그날은 그냥 유산소를 더 많이 타준다던가, 술 먹고 다음날은 무조건 해장 운동을 하고 많이 먹는 만큼 운동을 두 배, 세 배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뭔가 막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몸인데 뭔가 하루아침에 막 복근도 없어지고 그런다고 생각하면은 너무 속상하잖아요. 그래서 유지를 하려고 하는데 요즘 고삐가 제대로 풀려가지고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오늘은 질문을 많이 안 갖고 와가지고 짧게 영상이 끝났는데 한 번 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Q&A 한 번 더 해보고 싶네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요. 원래 다이어트는 겨울에 하는 거래요. 이게 지방이 더 잘 탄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올 겨울 종강도 했을 테고 겨울에 운동 시작하면서 한번 몸을 한번 가꿔봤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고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 안녕.